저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요. 뭐지? 그 영화. 아씨, 꼭 영화 이름 까먹네. 아예 한번 말해주세요. <laughs> 알라딘. 네, 알라딘 보러 가려고 준비하는 중.
알라딘이 무슨 내용인지는 알아?
잘 모르는데 요술램프에서.
어? 안 해? 어떻게 알아?
당연하지. 요술램프에서 주인이야.
어?
네.
근데 어떻게 갑자기 머리가 자랐어?
마술을 마술을 수리수리 마술이야. 진이야 부탁한다. 머리카락아 빨리 자라게 해다오. 머리카락을.
아니, 모자가 이렇게 많은데 왜 모자를 안 쓰고 가발을 써? 아, 이거 예쁘다. 엄마 이거 써봐.
오드리 헵번 죽어버리겠다.
엄마, 오늘 영화 보기 전에 미션이 있어.
뭐?
오늘 스타벅스에서 프라푸치노 주문하기.
응. 응. 프라푸치노 주문하기. 프라푸치노.
딸이 원하는 프라푸치노 주문하기 미션. 켜오면 영화를 내 돈으로 보여줄게.
기가 막히게 갑질하네.
진이가 머리를 만들어줬나 봐.
우리 진이가 착해가지고 내가 외출해야 된다고, 내가 알라딘 봐야 된다고 그랬더니 금방 수리수리 마수리해서 짠.
갑시다.
자,
아, 방귀 꼈지?
꼈거든요.
아, 뭐. 잘 기억해봐.
푸라. <laughs>
그린 티, 프라푸치노,
그린 티, 프라푸치노.
톨 사이즈로,
아유 정말 톨 사이즈.
우유는 저지방으로 바꿔주고,
우유 저지방.
그리고 자바 초콜릿칩, <laughs> 자바 초콜릿칩 추가해줘.
듣지 않은 다음에는 다 잊어먹어버리니까.
잡아 초콜릿 추가. 아이 정말 이 나이에 내가 참.
만약에 갈아주냐고 물어보면 그냥 넣어달라고만 해. 자, 다시 한번 해보세요.
그린 티, 프라푸치노.
그린 티, 프라푸치노.
그래도 거기까지 외우는 거 보니 신기한데요. 나는 아까 들었던 거 전혀 모르겠어.
너무 잘 외우는 관계로 하나 더 추가합니다, 미션. 이번 것까지 성공하시면 영화는 제가 쓰도록 할게요.
네.
자, <laughs> <laughs> 아이스 콜드브루 돌체 라떼.
나 우리 남편 불러야지. <laughs> 남편 부른다. 아이스 콜드브루 돌체 라떼
그란데 사이즈로.
그란데 사이즈로.
오꾸리 씨,
네.
스타벅스에 왔어요.
스타벅스, 스타벅스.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몬드 모카 프라푸치노, 우유 저지방,
네. 저지방 우유로 하실게요.
그 다음에 휘핑크림 얹어주시고요.
휘핑크림 빼드려요.
아니, 얹어주세요. 휘핑크림 넣어주시고, 풀 사이즈.
많이 올려드려요. 그냥 적당히
네, 풀 사이즈. 그 다음에 돌체 콜드브루
네.
풀 사이즈.
풀 사이즈 하시고 드시고 가시는 거세요?
아니요.
가져가세요. 아몬드 모카 프라푸치노 풀 사이즈 한 잔이랑요. 돌체 콜드브루 풀 사이즈 한 잔 가져가시는 거 맞으세요?
네, 네,
그 아몬드 모카 프라푸치노에 우유가 안 들어가고 저희가 아몬드 베이스로 쓰거든요. 그래서 우유 변경은 불가능한데 괜찮으세요?
네.
캐리어 담아드려요? 아니면 그냥 가져가시는 거세요?
담아주세요.
캐리어 담아드려요. 여기 넣어주시고요.
어땠어? 주문해보니까?
괜찮았어. 생각보다.
잘하던데?
생각보다 당당해졌어.
예쁘다. 잘 어울리네. 오, 미션 성공. 아, 엄마 같이 가.
오늘 알라딘 어땠어?
너무너무 심금을 울렸고 매일 성훈이 이런 일상적인 우리 나이에 맞는 영화만 보다가 오랜만에 정말 아이들 중심 세계로 돌아가서 보니까 너무너무 뿌듯했고 아이들 마음이 돼서 살아보는 것도 좋겠다. 감동적이었어. 자스민은 나도 남자들처럼 일할 수가 있고 다 할 수 있다는 그런 뭔가 성실함, 그런 걸 보여준 게 참 좋았고, 진이는 항상 좋은 마음으로 뭔가 좋은 편을 쓰려고 하는 그게 좋았고, 알라딘은 항상 의리에 아부 너무 귀엽지. 너무 귀엽고 너무 귀여웠잖아. 귀여우면서 자기 역할을 잘하는 애교 만점, 애교 덩어리. 이게 항상 인생은 잘하는 사람, 착한 사람만 있는 게 아니고 그 옆에서 주연도 중요하지만 조연의 역할, 조연이 받쳐줌으로써 빛나는. 노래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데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다 좋았던 것 같아. 막 아부하고 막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아부, 아부, 막, 아, 수쪽으로, 수쪽으로 막 그럴 때
처음 시작할 때 그 노래?
그것도 좋았고 걔 처음부터 끝까지 다 좋았던 것 같아. 진이 나올 때도 좋았지. 펑 하면서 그냥 촥 깔아줄 때, 아우, 어떻게 참 이거를 만든 사람들이 참 대단하다. 어떻게 이런 좋은 음악들을 갖다가 쏙쏙 뽑아서 했을까.
지니 나오는 것처럼 한번 해봐.
진이 <laughs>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환자 팔 때 그 음악이 좀 잔잔하면서도 뭔가 막 폭풍 전야 같은 그런 느낌? 알라딘이랑 자스민이랑 마지막에 이루어질지 알면서도 막 뭔가 두근두근한 마음 막 그런 거, 막 그런 거.
연애할 때 생각나?
아, 진짜 조금만 더 젊었더라면 우리도 저렇게 진짜 재밌게 살아볼 수 있었을 텐데 하는 마음. 아, 우리 딸하고 이렇게 자주 이런 기회가 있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 힘내자 우리 딸. 사랑해요. <laughs> 8시 1분.
우리 한 번도 이렇게 밤늦게 돌아다닌 적 없잖아.
그래서 난 너무너무 좋고,
진짜 신기하다.
그동안에 이런 걸 한 번도 못했다는 것이 내가 나 자신한테 또 우리 아이들한테 진즉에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엄마가 너무 바빠서. 엄마가 너무 바빴어.
그러니까 내가 바빴다기보다 또 늦어지면 내일을 위해서 내가 지장이 생기기 때문에 자꾸 커트를 시켰던 것이 지금은 안타까움으로 남네. 근데 지금부터라도 좀 하지 뭐. 아직 멀었는데.
맞아. 맞아, 많이 해보자.
해보자 우리. 안녕. 반가 반가.
스타일이야?
우와, 내 스타일이야. 우와, 우와. 안녕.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시원하다.